자, 반갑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 창조 ENE라는 회사 아시죠? 그 회사가요, 이 폐기물, 그러니까 쓰레기, 생활 쓰레기라든지 산업 폐기물 이런 것들을 자원화, 그러니까 에너지화 시키는 그런 아주 회사가 지금 아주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지금 우리 김강윤 회장님께서 지금 업무를 부지런히 보고 계시는데, 제가 너무 아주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인터뷰를 요청을 했더니 오늘 일을 보신다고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사진은 2024년도, 그러니까 내년 3월에 준공하게 될, 그러니까 경기도 화성에 있는 4600평짜리 에너지, 그러니까 플랜트 공장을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반갑습니다. 우리 김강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일요일인데도 나와서 일을 하고 계시네요.
네, 네.
예.
저희가 맡은 소임이 있어서 일요일이지만 제가 나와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동안에 한 두 달 사이에 많은 진전이 있으셨던데, 지금 진전된 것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투자자님들한테 조금 좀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첫 번째는 그 폐기물 수소 연료 에너지화 사업을 이제 정부에 요청을 해서 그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2023년부터 시작해서 2026년 4년 과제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 사업비는 한 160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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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가에서 지원받기로 한 겁니까?
네네, 정부 지원 사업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게 대출인가요? 아니면,
그 R&D 그 지원법에 의해서 연급으로 무상 지원을 받습니다.
예. 연구개발 자금으로 무상 160억이나요?
네네. 네, 맞습니다.
와, 참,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박수를 못 칩니다만은 정말 구독자 여러분, 이거 보시면요, 여러분들께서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 축하드립니다.
네.
그동안에 고생 많이 하신 걸로 제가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부에서도 그 공을 인정을, 그러니까 기술을 인정을 하신 거죠.
네네. 기술을 인정받아서 저희 사업 제안을 그 수용을 해서 이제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이미 그러니까 결정이 된 거죠?
네, 확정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예, 제가 거듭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몇 가지가 더 지금 뭐 축하드릴 만한 그런 사항이 있다고 그러던데, 예,
음, 네. 네. 예, 저희가 그 김포에 공장이 있었는데, 이번에 경기도 화성 그 4,600평 부지로 이전을 했습니다.
네, 예, 예. 아, 이전을 하셨어요.
예, 이전을 완료했고, 지금 이제 조립을 하고 있는데, 아마 다음 주 정도에는 이제 조립이 완성이 돼서 이제 시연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와, 네, 네, 네,
또 이어서 저희가 김포 공장 설비에 20배 정도 규모의, 20배 큰 규모의 공장을 올해 착공해서 내년 3월 준공 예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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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내년 3월에. 그러니까 김포 공장을 이전한 거, 그러니까 원래 있던 김포 공장 설비보다 약 20배 정도.
네, 크게 이제 공장을 이제 신축할 계획입니다.
예. 아, 그 공장에서는 그러면 실제로 이제 에너지원을 생산하는 거죠.
네, 네,
와, 세계 각국에서 아주 뭐, 그 견학하는 또 계약하려고 하는 분들이 막 물밀듯이 밀어닥칠 것 같습니다.
네.
제 예상입니다.
네, 저도 그렇게 <laughs> 생각하고요.
예. <laughs>
저희가 이제 공장을 완공하게 되면 이제 환경부에다가 신기술 이제 인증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네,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 신기술 인증이 되면 이제 조달청에 자동 등록이 됩니다.
네, 네, 네. 아하, 예,
그러면 우리 환경부에서 인정한 기술이 되고 그에 따라 이제 데이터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네, 네,
그 데이터를 근거로 지자체에서 우리 기술로 폐기물 에너지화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참 대단하십니다. 그 지난번에 그 카자흐스탄 말씀을 하셨는데 그 좀 많이 진전이 되었다고 들었습니다만은.
네, 카자흐스탄 AMB 그룹하고 저희가 이제 MOA를 체결했고, 그 카자흐스탄은 이제 이슬람 국가라 그 라마단이라고 이제 기도 기간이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이제 기도 기간이 지금 막 끝난 상태고, 그 끝난 다음에 약 2주간 휴가 기간이 있어요.
예, 예,
그 휴가 기간이 끝나면 저희가 이제 카자흐스탄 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폐기물 에너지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예. MOA 같으면 벌써 동의가 서로 쌍방에 되었다는 계약서에 준하는 건데,
네, 네, 이 사업을 하기로 이제 확정을 한 겁니다.
이 확정을 하신 거네요.
네.
야, 참, 뭐, 그동안에 카자흐스탄 수없이 막 쫓아다니시더니 드디어 이루어내셨군요.
네, 네, 네.
예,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 이렇게 사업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야, 그리고 국가에서 벌써 160억까지 지원을 받고 갚지 않는 그러니까 기술 개발, 연구 개발 자금으로 지원을 받고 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그 나스닥 그 상장하는 문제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저희가 그 미국 나스닥 상장을 목표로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빠르면 내년, 늦어도 2025년에는 저희 기술로 나스닥에 상장할 계획입니다.
예, 네, 예, 예. 아, 만약에 나스닥에 상장이 되게 되면 어떤 그 효과가 있을까요?
이제 상장은 보통 한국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코스닥이나 코스피에 상장하게 되는데 저희 창조 ENE는 미국 나스닥을 먼저 상장할 계획입니다.
네. 아,
왜냐하면 이 기술을 우리 기술은 지구 온난화를 방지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보고 있고요.
네. 예.
저희가 기술을 지금 폐기물로 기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폐기물로 가스와 발전을 할 수 있고 또 폐기물로 수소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수소 에너지는 지구온난화 방지에 크게 기여할 수 있으므로 저희가 큰 시장에 가서 전 세계를 보다 빨리 보급하려면 이제 그 큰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 가서 이 상장을 먼저 할 계획입니다.
아, 아, 네. 예. 네. 아, 지금 상당 부분 진행이 되었다고 듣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진행이 많이 되어 있고요.
예.
그러니까 2023년, 2024년 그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저희가 이 상장을 준비하고 있고요.
예. 예. 예.
늦어도 2025년까지는 충분히 상장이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러면 나스닥 지금 상장을 하려 그러면 본인이 지금 여기 창조 ENA가 지금 매출이라든지 기술력 말고는 지금 거의 지금 내세울 만한 게 없는데 매출도 아직까지는 그닥지 않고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
네. 저희가 이렇게 미국 나스닥에 상장하는 것은 이제 스펙 상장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스펙 상장이라는 제도는 이 특별한 기술이 있는 회사와 자본이 있는 회사가 합병을 해서 상장하는 제도인데, 미국에 이미 상장된 회사와 우리 기술과 우리 기술을 이제 접목을 해서 상장하는 제도입니다.
네, 예, 예, 아하, 예, 예,
그래서 미국에서 이미 상장을 할 수 있는 준비를 다 갖춰놓은 기업과 조인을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매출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면 뭐 자동으로 그 뭐 상장되는 거네요.
저희가 손잡을 회사는 이미 상장된 회사이기 때문에 상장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합병만 하면 상장이 되어버리는 거네요.
네, 우리 기술을 조인하면 이제 상장이 돼서 이제 주가가 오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예. 아, 주가가 폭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기술은 전 세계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또 그에 걸맞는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세계적인 이슈가 되리라고 보고 있고, 우리 기술을 아마도 전 세계에서 높이 평가할 줄로 믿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아, 이미 뭐 평가는 다 받고 있는 거죠. 그쪽 회사에서도.
네, 네, 맞습니다.
예, 그쪽 회사에서 더 오히려 안달을 내고 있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만은.
아, 기존에 있는 기술과 이제 우리 기술에 차별화되는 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에 대한 그 평가를 아주 높이 평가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정말 좀 그렇게 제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우리 창조 ENE가 잘 될 것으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우리 김강윤 회장님의 열정에 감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제가 우리 많은 분들에게 좀 알리고 싶은데요. 그리고 지금 이걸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정부 지원을 받으려면 자기 자본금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걸 또 사업 설명회를 좀 해가지고 자본금을 조금 더 유치하셔야 된다고 이런 말씀을 제가 들었는데, 그 사업 설명회는 언제쯤 계획을 하고 계세요?
네. 네. 아, 저희가 5월 16일 예, 화요일 날 한 오후 4시에 예, 준비를 할 그 사업지 설명회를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5월 16일 화요일 날. 예. 아, 그 장소는 어디로?
고려대학교 교회관에서 하려고 합니다.
아, 고려대학교. 우리 저 김강윤 회장님께서 고려대학교 출신이시죠?
네네, 제가 고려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예. 아, <laughs> 예, 제가 그러면 이거 좀 널리 알려가지고 이번에는 좀 알찬 성과를 거두셔가지고 이제 어려운 자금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우리 여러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창조 ENE는 기업 특성상 뭐 3년치 재무제표를 가져와라, 뭐 예를 들어서 현재 뭐 그러니까 뭐 결산 자료를 가져와라 하면 여기 지금 내세울 만한 게 없어요. 매출이 거의 일어나지 않은 회사입니다. 전부 돈이 들어오면 기술 개발에 다 투입을 시키고 이렇게 한 그 회사인데, 여러분들 이 회사 잘 좀 눈여겨봐 주십시오. 정말 앞으로 클 회사고 지구를 살릴 그럴 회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한민국을 그러니까 세계 최대의 산유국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런 아주 기업이라는 거, 그런 기술이라는 것을 우리 김강윤 회장님 자신하시죠?
네, 자신합니다.
예, 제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배대열 이 세상만사 작은 유튜버지만은 이거 그래도 배대열이라는 사람이 또 열정이 있고 김강윤이라는 우리 그 사람이 인간성이 워낙 뛰어나고 기술이 뛰어나고 열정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신 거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